충주시의회 소속 국민의힘 시의원 일곱 명은 이번 제 이백육십이 회 위헌번호 제 삼천백이십팔 호 건설 폐기물 불법 투기 관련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사십오 조 및 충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팔 조에 위반되므로 철회를 강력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사십오 조 행정사무감사 및 또는 조사의 한계에 감사 또는 조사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이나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하여 목적으로 행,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 또는 또한 충주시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팔 조에서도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기관보다 성실히 법을 준수해야 할 이유가 있는 충주시의회가 위법임에도 불구하고 특위를 강행하는 행위는 어불성설이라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소속 일곱 명은 민원인의 간절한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충주시의회는 지방자치, 지방자치단체의 자치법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입법기관입니다. 이런 기관에서 위법행위를 알면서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였기에 이에서도 반대 의견을 제시하였고 간철이 무시되어 다시금 이 자리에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본 안건은 지난 사월부터 동서고속도로 충주구간 건설 폐기물 관련 행정사무조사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구월까지 오 개월간 활동을 한 바가 있으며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결과물을 도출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지난 회기 활동기간을 연장하려다가 충주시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칠 조 조사위원회 활동기간에 위반되어 연장이 불가했던 안건입니다. 충주시의 국민의힘 소속 일곱 명 의원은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번 특별위원회 구성안에 대하여 시민과 동료 의원들께 정중히 사과하고 안건을 철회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한 바입니다. 충주시의 소속 국민의힘 소속 의원 일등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미 두 차례 본회의장에서 어, 일곱 명의 시의원들은 이 법안이 잘못됐다고 반드시 사, 어, 지방자치법 사십오 조에 대해서 변론을 했습니다. 잘못된 조항을. 첫 번째는 이 특위나 특별위원회 구성의 결의안을 잘 못, 어, 의원들이 받아들이고 잘 몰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도 똑같은 내용의 이름만 바꿨습니다. 이름만 바꿨다는 것은 당일날, 어, 찬성 쪽에, 찬성 쪽에 말씀해 주신 의원님이 첫 번째 얘기했던 동서고속도로 충주 구간 건설 폐기물 관련 특별위원회에 대해서 같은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건설 폐기물 불법 투기 관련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라고 올라온 안건을 거기서 찬성 쪽에서 똑같은 동서고속도로 충주 구간 건설 폐기물 관련 특별위원회에서 있었던 모든 상황 그스런히 얘기를 했다는 얘기죠. 결국 꼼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두 번째까지 이렇게 했다는 건 알고 그랬다는 얘기죠. 이것은 대한민국 지방자치에 아마 전무후무한 일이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충주시의회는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야 되는 감사기관에서 우리 스스로 법과 규정을 위배하면서 어떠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일곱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당 색깔이 아니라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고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번 동서고속도로 충주 구간 건설 폐기물, 건설 폐기물 불법 투기 관련 이 두 건의 특별 구성 결의안은 우리 충주시 의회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아주 부끄러운 지방자치 하나의 사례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관철시키고 이 안건이 처리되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가 의회에서 어떻게 시민을 보면서 우리가 법안과 법과 규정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상입니다.